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재산을 축소 신고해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된 원강수 원주시장에게 법원이 벌금 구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원 시장이 팔억 원 상당의 재산을 육십 퍼센트 감액 신고하면서 허위 신고라는 인식을 하고 있었고 선거 사무장과 선관위의 책임을 떠넘겼다며 공소사실 혐의 대부분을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거나 선거에 영향을 주려 했다는 근거는 부족하다며 시장직을 유지할 수 있는 벌금 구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원 시장과 같은 재산 축소 혐의로 기소된 심영미 원주시 의원에겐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평창에서 차량 화재로 대학생 다섯 명이 숨진 사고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감정이 추가로 진행됩니다. 강원경찰청은 사고 당시 제동장치의 결함 여부, 타이어 마모 정도 등을 파악하기 위한 차량 감정과 함께 사고 충격의 정도를 확인하는 속도 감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뒷좌석의 세 명은 사고의 충격이 커 탈출 시도를 할 수 없었고 앞자리 두 명 역시 시도를 하지 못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숨진 대학생들은 신원이 확인돼 부모들에게 인계됐습니다. 올해 상반기 안에 원주, 춘천, 강릉 가운데 특수교육원 부지를 정하겠다던 도교육청이 이달 안 발표로 입장을 바꾸면서 졸속 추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다음 달 특수교육원 설립 추진단을 구성해 사월 이후 부지를 선정하겠다던 도교육청의 의견 수렴 절차 없이 보름 만에 졸속으로 추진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도교육청은 내부 인사 이동 등을 감안해 계획을 변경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원주 유치 추진단은 일정이 당겨져 원주에 더 유리해졌다며 횡성, 영월, 평창 등 원주 권역 주민 동의도 얻어 공동성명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의 지역 건강 영향조사 결과 마을 인근 퇴비공장 가동으로 인한 스트레스 유발 가능성이 인정된 횡성군 우천면 양정리 주민들을 대상으로 건강관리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횡성군은 일억 육천사백만 원을 들여 내년 일월까지 주민들을 대상으로 스트레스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지하수와 토양의 환경 유해 인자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횡성군 양정리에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퇴비 공장이 운영됐고 마을 주민 열세 명이 암에 걸렸지만 환경부의 조사 결과 암 발생과의 직접적인 연관성은 밝혀지지 않았고 스트레스 유발 가능성만 인정됐습니다.
원주시가 맞벌이 가구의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를 올해 두 곳 추가 설치합니다. 문마급, 지정면, 명륜 이동, 단계동, 단구동, 무실동, 반곡동 등 일곱 곳 중에 신청을 받아 두 곳을 선정하고 아파트 주민 공동시설이나 사회복지시설, 행정복지센터 등 오 년간 무상 임대가 가능한 공간에 원주시가 돌봄센터를 구축해 민간에 위탁 운영합니다. 현재 불온, 귀래, 태장 일, 이동, 반곡동 등 다섯 곳에서 다함께 돌봄센터가 운영 중으로 소득에 관계없이 방과 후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돌봄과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오는 이십팔 일까지 군소음 피해 보상금 지급 신청을 받습니다. 원주시 소초면과 호저면, 태장동, 우산동, 가연동의 소음대책지 내에 지난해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한 주민은 이달 말까지 원주시청 군소음 보상 사무실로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게 되면 심의 등의 절차를 거쳐 팔월 말에 개별적으로 지급됩니다. 군소음 피해 보상이 처음 시작된 지난해 원주에선 이만 이천 명에게 오십구억여 원의 보상금이 지급됐고 지난해 신청하지 못한 대상자도 올해 신청하게 되면 소급해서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강원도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가 이백팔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날보다 백육십삼 명, 지난주 같은 요일보단 백이십삼 명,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원주가 여든일곱 명, 횡성이 열두 명, 영월, 평창은 각각 다섯 명씩입니다. 이번 주 주간 확진자 천백구십칠 명으로 지난주 같은 기간 천육백십이 명에게서 사백십오 명이 줄었습니다. 도내 누적 사망자는 전날보다 두 명이 늘어난 천이백구십구 명, 치료 중인 위중증 환자는 아홉 명입니다. 한국석유관리원 강원본부가 다음 주부터 지역 내 석유 불법 유통 집중 점검에 나섭니다. 석유관리원은 강원도 내 육백사십 개 주유소 등을 대상으로 석유의 공급과 판매 내역이 담긴 수급 자료와 국세청 세무자료를 대조해 이상 내역이 있는 업소를 중심으로 점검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가짜 석유를 제조하고 유통했거나 세무자료에 잡히지 않은 무자료 석유의 매입과 매출, 등유를 차량용 연료로 판매하는 경유 등을 집중적으로 파악하게 됩니다. 또 오일 콜센터를 통해서도 의심 신고를 받고 있다며 적극적인 신고를 요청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